매일 마시는 커피, 건강에 안 좋을까 걱정되시죠? 오늘은 하루 커피 세 잔이 건강한 장수와 연결된다는 대규모 장기 연구 발표를 팩트로 풀어드립니다. 이 내용은 미국 영양학회 에이에스엔의 연례학회 Nutrition 이천이십오에서 발표된 최신 결과입니다. 연구팀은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과 토론토대 소속이며 Nurses Health Study라는 잘 알려진 코호트의 중년 여성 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 학회 공식 보도자료와 등록 초록으로 확인할 수 있고 동료 평가 피어 리뷰 전 단계의 학회 발표라는 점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연구는 중년기 대략 사십오에서 육십 세의 카페인, 커피 섭취와 수십 년 뒤 건강한 노화, healthy aging에 도달할 가능성의 연관을 봤습니다. 건강한 노화란 칠십 세 이상까지 큰 만성질환 없이 신체, 인지, 정신 건강이 유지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표본은 Nurses Health Study 참여자 약 사만 칠천 명 규모로 잘 알려진 장기 코호트죠. 핵심만 말씀드리면 하루 커피를 한 잔 늘릴수록 건강한 노화에 도달할 확률이 이에서 오 퍼센트씩 증가했습니다. 관찰된 범위는 하루 최대 다섯 잔 소컵 기준까지였습니다. 반면 디카페인 커피나 차는 같은 이점이 분명하지 않았고 의미 있는 차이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같은 분석에서 콜라 탄산 섭취가 늘수록 건강한 노화 가능성이 이십에서 이십육 퍼센트 낮아지는 연관도 보고됐습니다. 즉, 카페인 출처가 매우 중요하다는 메시지죠. 연구진은 커피의 bioactive 성분 예, 폴리페놀, 클로로제닉산 이 염증, 산화 스트레스 감소와 뇌혈관 건강에 관여할 수 있다는 가설을 언급합니다. 다만 이것은 관찰 연구의 해석이며 원인 결과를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일상에서 적용하려면 아메리카노 기준 하루 이에서 네 잔이 무난합니다. 설탕 시럽 휘핑은 최대한 줄이고 오후 늦게는 디카페인으로 전환해 수면에 영향이 없도록 하세요. 속쓰림, 불안, 두근거림 등 카페인 민감 증상이 있거나 임신, 부정맥, 고혈압 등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은 의료진과 상의가 먼저입니다. 연구도 적정 범위의 습관을 전제로 해석해야 합니다. 이 연구는 관찰 연구입니다. 식습관은 자기 보고식이라 오차가 있고 생활습관 차이를 통계적으로 통제해도 잔여 교란이 남을 수 있어요. 그러니 커피만 마시면 오래 산다가 아니라 적정량 커피가 건강한 노화와 연관이라는 수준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도 표본이 크고 추적 기간이 길며 결과 정의가 엄격하다는 점은 굉장히 주목할 만합니다. 마지막으로 요약합니다. 아메리카노 이에서 네 잔, 오후엔 디카페인, 탄산 줄이기, 그리고 무엇보다 운동, 수면, 금연, 식단 같은 기본 습관이 훨씬 큰 효과를 냅니다. 커피는 보조적 습관으로 보세요. 여러분의 하루 커피 습관이 십에서 이십 년 뒤 건강까지 좌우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연구 출처와 링크는 설명란에 남겨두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건강이 최고야였습니다.